여기가 감자, 그 다음에 땅콩, 그 다음 들깨, 대파, 고구마 그렇게 있어요. 이쪽으로는 아욱, 상추, 상추도 붉은 상추, 그 다음에 여기는 호박도 있고 오이, 토마토, 아사기 고추, 대파, 배추 이렇게 있어요. 사과도 있고 밤, 대추, 호두, 과일나무도 많아요. 근데 지금 수확하는 거는 자두예요. 보세요. 우리 남편이 지금 요 포장하고 있죠. 여기에 바로 농산물 꾸러미예요. 우리 청계닭장이에요. 여기에서 그 청계란을 수거해가지고 꾸러미에다가 담아서 보내요. 한 번 갈 때마다 쌈채소가 한 5가지 정도 가는데 그것도 컬러풀하게 빨간색 있으면 파란색, 파란색 있으면 청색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5가지를 알롱달롱하게 해서 보내요. 이게 바로 주방에서 나온 액비들 모아놓은 통인데 6개월 이상 부숙을 시키면 아주 우수한 퇴비가 돼요. 꾸러미에 들어갈 양배추 물김치하고 오이 피클 무침을 오늘 할 거예요.